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권총 들고 일천억 요구, 그런데 약식기소, 이거 납득되나? 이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부터 말도 안 되는 만화 같은 얘기다라고 저희들이 계속 비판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권총을 들고 일천억을 요구했다. 그러니까 김태형 감독님이 허경영 시설에 가가지고 권총을 들고 일천억을 요구했다, 이런 얘기인데요. 그런데 그래서 살인미수와 공갈미수로 고소고발을 당했어요. 그런데 이것이 말도 안 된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일단은 살인미수에 대해서는 권총? 권총이 어딨냐? 증거를 대봐라. 그리고 거기 씨씨티비가 있지 않느냐? 확인하라. 이렇게 당당하게 김태형 감독님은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씨씨티비를 확보 못했네, 이런 얘기를 경찰한테 듣게 되죠. 그리고 경, <clears throat> 이 권총? 권총이 어딨냐? 응? 봐라. 증거를 대봐라. 그랬더니 무슨 사진을 들이댔는데 전혀 상관이 없는 그러한 사진들을 들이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거는 김태형 감독님이 음, 이거를 아주 오래전에 합법적으로 신고한 가스 분사기다라는 것입니다. 이건 신변보호용이죠. 신변보호용. 그런데 그 당일에 폭행을 당하니 그것을 하도 뭐 하늘궁에 이런 저런 뭐 의문사 문제, 뭐 폭행 문제, 뭐 이런 기사들이 막 나오니 흉흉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왔는데 역시나 그날 폭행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폭행을 당하는 과정에서 이걸 꺼내 들었는데 권총을 들고 일천억을 요구했다, 이렇게 뒤집어 씌워버린 이러한 사건이죠. 그런데 이거 보세요. 만약에 권총을 들고 일천억을 요구했다? 이 두 사건에 대해서 검찰이 약식 기소했다. 약식 기소는 우리가 구속 기소, 불구속 기소 이런 게 있죠. 근데 약식 기소는 뭐냐면은 어, 이거는 이제 뭐 금고형이나 징역형은 안 되고 그냥 재판 없이 재판 없이 벌금형을 처분해 주세요. 이게 약식 기소거든요. 네, 그러면은 재판 없이 그냥 벌금형을 어, 벌금형을 내려달라라는 요구고, 재판부는 에, 그렇게 이제 하기도 하고 이제 그 거부하기도 하고 하겠지만 이게 약식 기소입니다. 근데 대한민국이 일천억을 요구했다. 권총을 들고. 그런데 그게 약식 기소된다? 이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이 권총이 아니구나 하면서 반박이 안 되니, 그러니 이거를 이제 가스 분사기로 바꾸니 이걸 가지고 특수협박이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면은 특수협박이다 그러면 일천억을 요구했다? 가스총을 가지고 이걸 조사해야 되는데 일천억은 전혀 조사를 하지 않고 그리고 둘 다 약식 기소했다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납득이 안 되는 일입니까? 그래서 이 일천억을 요구했다 이 사건을 계속 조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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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더니 지금 이 양주경찰서에서는 이 사건에 대해서 수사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동일 사건으로, 동일 사건이 아니죠. 두 개가 들어왔는데 여기 보면은 하나는, 예, 하나는 이 지금 일천억 요구에 대한 고발, 그리고 하나는 살인미수, 두 개가 들어왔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동일 사건으로 약식명령 처분을 받아, 약식명령 처분 받은 것은 살인미수에 대해서 특수협박으로 바꿔갖고 받았는데, 그런데 여기다가 일천억 사건도 끼워 넣기를 해버린 겁니다. 끼워 넣기. 그리고 나서는 경찰은 지금 에, 이 이미, 이미 기각을 시켰다. 여기 불송치 각하 한 이 사건에 대해서 담당 조사관은 이제 와서 조사를 한다? 그래서 양주경찰서에 못 오면 자기가 출장 서비스를 제공하겠다? 이게 말이 된, 됩니까? 납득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응할 수 없다 하니 어? 이 체포영장을 받을까요? 하면서 겁을 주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아니, 이거 체포영장을 발부한다 할지라도 이거 체포영장이 발부나 되겠습니까? 네, 이거 이미 기각된 사건, 음? 기각된 사건, 어? 거기에 대해서 어? 후 조사를 하면서 체포영장을 발부한다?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앞뒤가 전혀 맞지 않는 겁니다, 이거. 네, 그래서 이 담당 조사관은 여기에 대해서 명백한 책임을 져야 되고, 양주경찰서, 예, 여기에 대해서 양주경찰서장까지 책임져야 된다. 저는 그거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